네, 이 요하이의 유산균이 진짜 살아있는지 대휘, 직접
진영이가 함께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
여기 이 요하이를 이렇게 이 반으로 쪼개서
이 나이프로 크림을 조심스럽게 걷어내고
네, 이 요하이 크림에 유산균이 이억 마리가 있대요. 이억 마리. 그 다음 우유를 잘 따르고
이렇게 잘 섞어준 뒤에
짜잔!
유산균 발효기에 넣고 하루만 기다리면,
짜잔!
우와! 이거 뭐예요? 우와, 진짜 요거트네?
어, 플레인 요구르트 냄새.
와, 대박.
진짜 짱 신기해.
와,
이게 요하이인가 봐.
과자.
맛있어 보여.
음, 냄새 좋은데?
아.
아.
아하.
<laughs>
응?
음?
응? 이건 이억 마리 유산균이 입안에서 Dancing in the Night를 하고 있어. 이억 마리 유산균이 살아있는 요하이.
여러분도 함께 드셔보세요.